안녕하십니까. 민주인권 동아리 아고라를 담당하고 있는 교사 변은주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지역사회와 우리 사회의 인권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관련 문제를 토론하고 그 다음에 또 관련 캠페인 활동을 통해서 인권 문제를 몸과 마음으로 깊이 체득을 하고 더 바람직한 방향을 모색하는 동아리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인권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있거나 인권과 관련된 진로를 희망하는 친구들이 저희 동아리에 들어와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인권 UCC 활동과 캠페인 활동을 통해서 또 토론 활동을 통해서 많은 인권 문제에 대해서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우리 사회의 인권이 좀 더 개선되기를 바라는 그런 여러 가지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학년 6반 3번 김기호입니다. 제가 이 동아리에 들어온 이유는 제 진로 희망인 경찰 행정 쪽과 관련해서 인권 침해 사례를 찾아보고 그리고 그 인권 침해 사례를 친구들과 함께 토론하면서 그 사례에 대한 해결 방안을 제시하기 위해서 이 동아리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아고라는 고대 아테네 시민들이 함께 모여서 민주화 그리고 인권에 대해서 토론한 장소입니다. 아고라는 UCC 활동, 그리고 캠페인 활동, 그리고 인권 침해 사례를 분석하고 그거에 대한 토론 활동을 해왔습니다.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그리고 인상 깊었던 활동은 UCC 활동입니다. 그 UCC 활동에서 다양한 인권 침해 사례를 분석하고 그리고 그 사례들 중에서도 두 가지 노인폭행과 학교폭력을 직접 우리가 역할을 나누어서 연습을 하면서 각자의 역할하에서 피해자와 가해자 사이에서 상호작용과 그리고 각자의 입장을 잘 생각하면서 그거에 대한 해결 방안을 모색해 보았습니다. 아고라는 인권 침해에 관련이 있고 그리고 인권 침해와 관련 있는 진로를 희망하는 학생들이 있는 동아리입니다. 내년에도 꼭 학생들이 자신들의 진로를 이루기 위해서 이 동아리에 들어와서 인권 침해 사례를 꼭 분석하고 그거에 대한 해결 방안을 모색하도록 하였으면 좋겠습니다.